보통 이런 이미지의 범죄자는 생각보다 주인공 편에 자주 섭니다. 오히려 좀 순둥해 보이고 약간 좀 tricky한 조커 같은 애들이 찐 빌런이고, 이렇게 빡센 애들은 오히려 주인공 편일 때가 많아. 예를 들어줄게. 토리코의 제브라.
아, <laughs> 여기서 제브라가 나와버린다.
딱 아니 이미지가. 그리고 그 조커 얘기가 나왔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고 약간 조커 같은 색깔도 초록색이 조커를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나는 그 베인.
그죠, 그죠. 베인.
베인 맞나 이름이?
어, 베인 맞아, 베인 맞아.
그 근육질에다가 어.
근육질에다가 몸에 독 꽂고.
근데 사실 베인이 나쁜 놈이지만 배트맨이 고담에 없었을 때 고담을 지켜준 그런 인물로서 나름 이렇게 생긴 애들은 주인공편을 자주 씁니다.
그죠.
근데 이렇게 생긴 경찰관들은 대부분 착하고 정의감에 넘칠지언정 그렇게 썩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guilty로 가겠습니다.